처음부터 도입하기 전에 메뉴를 전부 다 보내주셨다면 이미 세팅이 완료된 상태로 키오스크는 발송이 되는 거고, 받고 나면 키오스크에 이렇게 전원선 두 개 연결해 주시고 프린터 같은 경우에는 전원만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하나정보통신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키오스크를 도입을 하실 때 고민을 하는 부분들이 있죠. 설치가 어렵지 않을까, 사용법이 어렵지 않을까, 이런 분들을 위한 영상이고요. 화면에 보이는 이 키오스크는 이지 키오스크라는 모델입니다. 지금은 제가 키오스크를 이미 켜둔 상태지만 처음에는 키오스크를 받으면 이렇게 되어 있지 않겠죠. 자, 그럼 처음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키오스크를 받으면 이렇게 몸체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키오스크 본체가 되죠. 키오스크 옆면을 보시면 이렇게 열쇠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키오스크를 이렇게 포장 박스에서 꺼내신 다음에 뚜껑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처음에 되어 있어요. 처음에는 설치를 하기 위해서는 굳이 뚜껑을 여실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다 껴져 있는 상태에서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전원선이 두 개가 보입니다. 자, 그럼 매장에 있는 전기 코드에 전기만 두 개를 연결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연결하면 설치는 끝입니다. 키오스크는 내가 설치할 장소에다가 놓아주시기만 하시면 되고 뒷면에 전기를 연결만 하시면 끝난다는 거예요. 엄청 간단하죠. 생각보다 키오스크는 무겁지도 않아요. 십이 점 육 킬로그램입니다. 처음에는 키오스크가 커버가 다 껴져 있을 거니까 열쇠를 이용해서 열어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커버를 열어줍니다. 그럼 자동으로 키오스크의 프린터에는 엘이디가 들어와 있죠. 이 말은 전원이 들어왔다는 거고요. 키오스크 전원도 켜줘야 돼요. 커버를 연 쪽에 모니터가 달린 쪽에 보시면 전원이라는 버튼이 보이죠. 손가락을 넣어서 눌러주는 버튼이 있습니다. 얘를 일, 이 초간 누르셨다가 손을 떼주셔야 돼요. 계속 누르고 있으면 안 켜집니다. 자, 띠릭띠릭 소리가 나면서 키오스크가 켜지게 되는 겁니다. 키오스크가 다 켜졌습니다. 우리 휴대폰이랑 똑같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첫 화면에서 휴대폰처럼 위에서 아래로 내리신 다음에 와이파이 보이시죠? 와이파이를 꾹 눌러줍니다. 지금은 물음표잖아요. 내 매장의 와이파이랑 연결되지 않았으니까 이제 매장의 와이파이를 선택을 해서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줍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한 다음에 연결만 눌러주시면 와이파이가 연결됩니다. 사용하실 때 주의점은 와이파이의 신호가 칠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사용 중에 끊김 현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 칠십 퍼센트 이상에서만 와이파이 사용을 권장드립니다. 만약 너무 와이파이 신호가 낮다면 인터넷선을 연결해 주셔야 돼요. 키오스크 내부를 보시면은 인터넷선을 연결하는 공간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키오스크를 켜서 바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보통 우리가 키오스크를 사용을 하면 주문을 넣으면 어떤 고객이 어떤 걸 주문했는지 자동으로 전표가 출력되는 프린터가 일반적으로 사용을 많이 해요. 프린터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유선형, 직접 키오스크에서 프린터까지 선이 연결돼야 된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무선형입니다. 블루투스로 일 대일로 통신을 하는 겁니다. 만약 직접 선 작업이 어려울 경우에는 가격이 조금 나가지만 무선형을 권장을 드립니다. 이유는 그냥 전원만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바로 연결이 되거든요. 프린터 뒷면에 어댑터 단자에다가 이렇게 전원선만 연결해 주시고 전원 버튼을 눌러 켜주시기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연결하신 다음에 프린터를 원래대로 해주시고요. 왼쪽에 보시면은 똑딱이 버튼으로 전원 버튼이 있어요. 일자 쪽으로 선택을 하시면 전원이 켜지게 되는 겁니다. 엘이디가 확인이 되죠. 이렇게 되면 이미 키오스크는 세팅이 다 돼서 나갔기 때문에 이 프린터와 키오스크는 연결이 되는 겁니다. 따로 뭐 할 게 없어요. 그럼 이제 키오스크를 실행을 해야겠죠. 키오스크 제일 왼쪽에 보시면 이지포스라는 아이콘이 있어요. 눌러주시고요. 이미 세팅이 다 돼서 제품을 받으시기 때문에 자동으로 로그인이 되면서 이렇게 판매창으로 자동으로 진입이 됩니다. 자, 그럼 매장이든 포장이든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해당 옵션은 기본적으로 카페 같은 경우에는 세팅을 해드리고요. 음식점 같은 경우에는 매장 포장을 사용할 수도 있고 사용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 나는 필요로 한다 그렇다면 고객센터로 연락을 주시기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매장 포장 둘 중에 하나를 눌러서 메뉴를 선택하고 결제를 진행을 해볼게요. 아메리카 하나,
추가하실 상품을 선택해주세요.
달고나 라떼 하나, 이렇게 해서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주문 정보를 카드를 넣어주세요.
결제가 완료가 됐죠? 그럼 키오스크에서는 이렇게 고객 주문서라고 해서 음료나 음식을 픽업할 때 필요한 주문서가 출력이 되고, 무선 주방 프린터에서 이런 식으로 고객이 어떤 걸 주문했는지 알기 쉽게 전표가 자동으로 출력이 되는 겁니다.
카드와 영수증을 스캔하세요.
보시니까 어떠세요? 키오스크 설치가 어렵지가 않죠?
처음부터 도입하기 전에 메뉴를 전부 다 보내주셨다면 이미 세팅이 완료된 상태로 키오스크는 발송이 되는 거고, 받고 나면 키오스크에 이렇게 전원선 두 개 연결해 주시고 프린터 같은 경우에는 전원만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만약 유선형으로 구매를 하셨다 그러면 키오스크와 프린터까지 선으로 연결을 해 주셔야 됩니다. 거리가 가깝다면 크게 문제가 없는데 만약에 거리가 오 미터, 십 미터 이렇게 되신다 그러면은 가격이 조금 높더라도 무선 주방 프린터를 사용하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키오스크 하나만 사용 가능한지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이런 포스기가 보이죠? 포스기 없어도 됩니다. 있으면은 얘가 필요 없는 거예요. 포스기에 연결되어 있는 프린터로 키오스크 주문건이 자동으로 출력되게끔 설정이 가능하거든요. 만약 키오스크 하나만 단독으로 쓴다면 이런 주방 프린터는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 업종이 뭐 아이스크림 할인 매장이라든지 아니면 간식을 눌러서 바로 결제해서 가져가는 방식이에요. 그럼 이 프린터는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 프린터가 필요한 이유는 고객이 주문했을 때 조리가 들어가야 될 경우에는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만약 조리가 필요 없는 업종이라면 키오스크 본체만 구매를 해주시면 되는 거죠. 지금까지 이지 키오스크를 도입하기 전에 어떤 식으로 설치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영상이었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